핀치라는 남자가 병 때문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장 걱정하는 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키우던 강아지였죠. 세상이 위험해져서 혼자서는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핀치는 로봇을 하나 만들기로 했습니다. 강아지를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로봇에게 다 가르쳐줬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명령을 입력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강아지를 지키는 거라고 말입니다. 이제 로봇에게 눈만 달아주면 완성이었습니다. 핀치는 자기가 쓰던 작은 로봇에서 카메라를 빼서 새 로봇에 달아줬죠. 자기가 특별히 만든 집도 넣어줬습니다. 위험한 햇빛을 피해서 핀치는 샌프란시스코로 가기로 했습니다. 어릴 때 사진으로만 봤던 그 도시로요. 하지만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앞쪽에 엄청 큰 폭풍이 나타났습니다. 핀치가 차를 최대한 빨리 몰았지만 폭풍이 더 빨랐습니다. 급하게 차를 세우고 철막대와 철사를 꺼냈습니다. 차가 날아가지 않도록 땅에 단단히 묶기 시작했죠. 네 방향에서 모두 강한 철사로 고정했습니다. 폭풍이 바로 덮쳐서 차가 심하게 흔들렸고 철사 네 개 중에서 세 개가 차례로 끊어졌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겨우 버텨줘서 살 수 있었죠. 폭풍이 지나간 후 보니 타이어가 펑크났습니다. 다행히 로봇 제프가 새 타이어를 찾아왔죠. 문제는 타이어를 바꿀 도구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그때 제프가 자기 힘으로 차 전체를 들어올렸습니다. 농담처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요? 라고 물어보기까지 했습니다. 제프 도움으로 빨리 타이어를 바꾸고 다시 출발했죠. 하지만 핀치가 점점 더 아파져서 잠깐 쉬기로 했습니다. 핀치가 차에서 내린 동안 제프가 운전석에 앉았죠. 핀치가 하는 걸 따라서 운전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핀치가 엔진 소리를 듣고 놀라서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보니까 로봇이 차를 어딘가에 박아놨더라고요. 제프가 혼자서 생각해서 행동한 것 같았습니다. 핀치는 깜짝 놀랐지만 차분해지려고 노력했죠. 제프에게 다시 한번 운전해보라고 말했습니다. 제프가 시키는 대로 차를 켜고 조심스럽게 뒤로 빼냈죠. 핀치는 놀라우면서도 뿌듯했습니다. 자기가 만든 로봇이 스스로 배우고 있었거든요. 핀치가 제프를 불러서 보호장비 없이 손을 밖으로 내밀었습니다. 몇 초 만에 손이 뜨거운 햇빛에 빨갛게 탔죠. 핀치가 일부러 그런 거였습니다. 제프에게 밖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주려고요. 이제 철이 들어야 한다고 가르치려던 거죠. 핀치가 제프를 그냥 재미로 만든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죽은 뒤에 제프가 강아지를 잘 돌봐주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핀치 말이 제프에게 잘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제프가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서 생각했죠. 핀치는 너무 심하게 혼낸 건 아닌가 걱정됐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만들어주려고 운전을 다시 가르쳐주겠다고 했죠. 제프가 정말 기뻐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예쁜 나비가 앞유리에 앉았습니다. 핀치가 신기해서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봤는데 이번에는 햇빛이 따끔하지 않았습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햇빛이 따뜻하게 느껴졌죠. 제일 좋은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가서 하늘 아래 앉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통조림을 먹으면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좋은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피를 토하면서 기침이 심해졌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었죠. 제프가 핀치를 부축해서 차에 태우려고 했지만 핀치가 말렸습니다. 대신 제프를 꽉 껴안아줬죠. 아빠가 아들을 안아주는 것처럼요. 그 순간 제프는 그냥 기계가 아닌 사람처럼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핀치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지만 제프는 아직 할 일이 남아있었습니다. 몇 시간을 더 가서 제프와 강아지가 드디어 금문교에 도착했습니다. 핀치가 꼭 보고 싶어 했던 그 유명한 다리였죠. 이제는 사람들이 다 떠나서 비어있었지만 여전히 멋있게 서 있었습니다. 제프가 다리를 한번 바라본 뒤 강아지와 함께 계속 걸어갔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는 새로운 곳을 찾아서요.